누구세요?
예, 택배입니다.
어디지? 오! 시키자마자 바로 오는 건가요?
완도락에서는 언제나 신속 배달입니다.
와, 역시 완도락.
전국의 미역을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계좌, 전국의 미역을 사랑하 <laughs>
지금 해, 빨리 지금.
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역계 핵인싸 완도락 대표 이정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참돔을 활용한 미역국을 만드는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가시죠. 자, 반 큰술. 이 정도 하나, 진짜 맛있어. 그 방금 잡은 거라서 살이 백옥이네, 백옥. 응?
맛있어?
어, 너무 맛있어.
뭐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?
완도락 미역. 야, 재료가 신선하니까.
뭐 넣은 것도 없는데.
소금간?
소금간.
아, 진짜 시원하다. 아, 진짜 맛있어.
나봐요, 나 좀 먹게 이제.
진짜 맛있어.
나 좀 먹. 아, 고기 다 먹었어.
맛있으니까.
<laughs> 음, 진짜 맛있다.
작품이 나오네 이게.
음.
어, 근데 맛이 진짜 맛있어.
나 맛없으면 그냥 맛없다고 하고 끝날라 그랬는데 <laughs> 맛있어. 어, 존맛탱. <laughs> 형 진짜 맛있다.
그지?
어, 진짜 막 개운하고 시원하다. 아.
이거 맛있냐 이거?
그치?
진짜 맛있네. 솔직히 저걸로 무슨
야, 생각지 않게 맛있어.
저 미역 보면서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? 설마 이걸 먹겠어?
아, 근데 맛있어. 어, 잘 먹었어.
자, 방금 먹었던 미역국은 정말 간단한 레시피로 만든 참돔 미역국이었습니다. 소금간, 국간장, 그리고 식초 한두 방울, 그 정도만 가지고 너무 맛있는 미역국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참돔 미역국, 완도락 미역으로 사용하시면 충분히 맛있는 미역국을 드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완도락 히트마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히트마시!
끝. 아, 다 했어요.